안녕하십니까. 아미코젠 퍼시픽 사업주 사장님 여러분. 아, 코로나십구 때문에 여러 가지 사업에도 지장이 있고 또 어, 건강관리에 힘드실 줄 압니다. 이번 저희 아미코젠 퍼시픽에서는 어, 면역성을 증진시키는 바이탈엑스 이뮨이라는 제품을 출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업주 사장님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권유드리고자 아, 대표이사 어, 신용철 제가 직접 나왔습니다. 바이탈 이뮨 X는 홍삼 제품으로서 그 면역성을 증진시킬 뿐만 아니라 혈액 흐름을 개선한다든지 기억력을 증가시켜주고 아, 또한 피로를 회복시키는 이런 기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여기에는 홍삼의, 홍삼의 주요 성분 중에서 그 인체 내에서 어, 만들어진다는 compound K라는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또 베타글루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꽃송이 버섯 수용성 베타글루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미코젠에서 오랫동안 연구해온 피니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어, 우리 바이탈 엑스 이뮨의 면역성을 크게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아, 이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그동안 오랫동안 온갖 정성을 다해서, 어, 어, 노력해왔습니다. 자신 있게 우리 사업주 사장님 여러분들께 바이탈 엑스 이뮨을 권해드립니다. 아, 바이탈 이뮨 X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바이탈 엑스 이뮨 파이팅!